커피 나왔습니다. 나 좀 앉아도 되나? 혼자 심심하잖아. 내가 말동무 해줄게. 이 동네 사나?
배달의 민족 주문.
어, 잠깐만. 배달 왔나 보다. 잠깐만 있어봐.
아, 네네, 네네.
나 배달 좀 갔다 올 테니까 가게 좀 봐줘.
아니, 사장님이 직접 배달도 가세요?
배달비 주면 커피 팔아서 남는 거 하나도 없어. 가게 좀 잘 봐줘.
네네.
응? 고마워.
아유, 아유, 김 여사.
뭘로 하실래요?
나는 음 브라질리언.
대낮부터 술을 처먹었나? 카페 와서 왁싱을 한다고? 야, 진짜 별 미친놈이 다 있네.
어, 네, 알겠어요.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털 많이 자랐겠네.
그지?
어, 어, 일로 오세요.
아!
오!
아이씨! 아, 살살, 살살!
나와요.
얼마, 얼마야, 얼마?
팔만 원이요.
아, 오만 원만 받아, 깎아줘.
어, 뭘 깎아요? 저는 털은 깎아도 돈은 못 깎아요. 팔만 원 주세요.
재밌는 아줌마네. 카페에서 왁싱도 하세요?
커피숍에서 커피 안 팔아서는 돈이 안 돼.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지. 근데 뭐가 묻었네.
아, 저요?
응, 가만히 있어봐.
어, 잠깐만. 아, 이 손으로 제 입을 만지면 어떡해요? 아까 그 아저씨 그 만진 손을.
쑥스러우니까 더 귀엽네.